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의 능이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아, 오늘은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에서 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항상 심혈을 기울여 만들지만 어, 좀 더 다른 디자인으로 찾아온 스타렉스 십일 인승 캠핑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차는 어, 완전한 리모델링을 거쳤어요. 잠시 보실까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작나무, 보통은 자작나무라고 하고 합판이잖아요. 이렇게, 어, 원목과 굉장히 다릅니다. 어, 이런 캠핑카 사이드장, 침상, 그리고 이런, 어, 티비장 이런 것들을, 어, 차에다가 싣고 굉장히 오랫동안 캠핑을 즐기셨던 분이 이제 정말로 제대로 된 캠핑을 해보고자, 어, 사십여 년간의 장사를 접으시고 십이월에 은퇴를 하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어, 사모님과 함께 정말 진정한 힐링 차박을 하시려고 이렇게 꾸미는 것을 저희한테 의뢰를 해오신 분입니다. 어, 나무는 편백나무고요. 저희 스타렉스 편백나무는 구십구만 원입니다. 어, 편백나무는 밝고 피톤치드 가득한 그런 나무잖아요. 그래서, 어, 침상과 양 사이드 선반장, 그리고 저렇게 전자레인지, 냉장고, 싱크, 야외 샤워기, 모터, 그 엠보싱까지 풀 작업을 하신 캠핑카 차주분이세요. 어, 나무는 아카시아하고 좀 다르게 밝고 예쁜데요. 이번 캠핑카에 좀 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 수납을 굉장히 엄청나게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서 침상 너비가 조금 좁아진다 하더라도 저희는 침상 너비가 천사백오십 정도 원래 나옵니다. 그런데 침상 너비가 조금 좁아진다 하더라도 양쪽 수납이 밴 차량처럼 수납 공간이 많이 나오는 수납장을 원하셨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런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왔어도 사이즈는 많이 넓습니다. 저희가 재봤는데요. 어, 원래는 천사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보통 캠핑카들은 천이백오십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납이 들어갔어도 천이백삼십, 천이백삼십 정도, 삼십이 좀 넘네요. 요 정도의 너비가 나오기 때문에 두 분이서 주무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사이즈장 한번 보시면 가까이 와보시겠어요?
양쪽 사이드장이 미묘하게 좀 다릅니다. 이쪽엔 커다란 문으로 이렇게 여닫이로 안에 수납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세요. 저희 사이드장이 위에 선반이 얼마나 넓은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사이드장 너비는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 넘, 넘게 나오고요. 그래서 물건 올리는데 굉장히 문제는 전혀 없고 아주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문이 두 개로 달려서 이렇게 열어서 수납 공간을 안쪽으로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저 끝으로 보시면 선반을 조그맣게 만들어 드려서, 어, 램프라든지 짜잘한 물건들을 올려서 다닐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싱크볼 장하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장이 앞으로 밀려 있는 상태인데요. 저희가 레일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밀려 있습니다. 지금 운전하실 때는 이렇게 공간을 두고 밀어놨다가 차박지에 도착해서는 레일로 움직여서, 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레일로 이동을 해서, 어, 공간 확보가 됐잖아요. 그래서 주행 중에 운전석과 조수석의 편안함과 차박지 도착했을 때는 다시 레일로 이동을 시켜서, 어, 차 안에 공간을 확보해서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어요. 지금 세밀하게 이런 공간들도 다 나무로, 어, 같은 편백나무로 처리를 해서 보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어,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요트 바닥 보이시죠? 자, 능이 엄마가 항상 깔끔하고 예쁘게 작업해드린 요트 바닥인데, 어, 다른 곳에서는 장판형으로 모양만, 무늬만 들어가 있는 걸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실제 요트 바닥으로 올록볼록한 느낌과 푹신푹신한, 그리고 방수도 되고 먼지도, 어, 잘 묻지 않아서 굉장히 깔끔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가의 요트 바닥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어, 지금 엠보싱 작업을 했는데요. 나무하고 어울리는 감성으로 해드렸고요. 지금 이 엠보싱 작업을 하시면 저희가 이 히터가 스타렉스는 밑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히터를 위쪽으로 바꿔서 히터 송풍구가 위에서도 에어컨 바람처럼 같이 위에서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자작나무 합판으로 침상이라든지 사이드장을 하고 다니셨던 스타렉스 십일 인승 차주분의 은퇴를 앞둔 차를 저희가 싹 다 깔끔하고 예쁘게 변신을, 대변신을 해드렸는데요. 어, 소개를 해드리면서 굉장히 또 뿌듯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장, 옆장이 굉장히 변신을 해서, 어, 사용하시는 차주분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는 항상 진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앞으로 또 다른 모델, 다른 모양으로 또 새로운 모습, 예쁜 모습으로 다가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의 능이엄마였습니다.